2 0 야드 정도 남았고요. 그리고 약간 왼발이 높은 그런 오르막 라인입니다 지금. 일단 그 벙커에 빠졌으면 좀 자신감을 일단 가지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먼저 공 위치부터 먼저 확인하고요. 뒤에가 좀 올라와 있는지 아니면 라이가 좋은지. 그다음 이제 스탠스를 잡아서 그 모래의 재질을 좀 확인하고 일단 왼쪽을 좀 많이 보는 편이. 봐야 되기 때문에 왼쪽을 좀 보고 치시는 게 중요해요. 왼쪽을 보고 클럽 페이스를 열고 바운스로 치는 게 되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그 자신 있게 치지 못하는 게 클럽 페이스를 너무 바로 놓고 치다 보니까 너무 공을 제대로 컨택 하려다 보니까 이제 넘어가거나 짧은 경우가 좀 많은, 많은 편인데 생각보다 좀 연락 을 그래도 많이 안여시거든요 근데 진짜 타켓 오른쪽으로 향할 정도로 충분히 클럽 페이스를 오픈시켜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스윙은 보통 치다가 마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팔로, 팔로스루가 끊기거든요, 대부분. 그러니까 공이 탈출을 못하는 경우가 많고, 확실히 연 상태에서 자신있게 피니시까지 스윙해 주시면 쉽게 탈출할 수 있어요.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공이 모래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클럽헤드가 최대한 공 밑으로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유자 형태로 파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대부분 치실 때 그냥 야, 너무 겉에만 얕게만 치시면 공이 낮게 가거나 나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깊게 많이 가팔라지는 거죠 아이스크림 그 숟가락으로 뜨듯이 이렇게 많이 뜨시는게 되게 중요해요 네, 도려낸다는 느낌으로